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골프 비타민이 되고 싶은 프로골퍼 배경은입니다. 화려한 골프와 멋진 골프를 위해서는 이 티샷, 드라이버 샷이 필수적인 요건인데요. 그 첫 번째로 드라이버는 공에서 발의 간격이 멀기 때문에 조금 사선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하프 스윙 연습을 통해서 올바른 본인만의 사선 궤도를 체크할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이렇게 요즘 시중에 보면 이렇게 alignment stick이라고 하는 것들을 팔고 있는데 비싸지 않아요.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을 해서 일단 연장을 시켜놨어요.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신 다음에 하프 스윙을 하셔서 이 스틱의 끝이 공과 같은 라인에 위치가 되어 있는지만 체크하시면 되는데요. 대부분 많은 골퍼분들이 이렇게 하프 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가파른 쪽, 이 끝이 공보다 가까운 쪽에 포인트하고 있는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연장되어 있는 이 스틱을 통해서 셀프 하프 스윙 체크를 하신다면 보다 정확한 드라이버 스윙에 대한 이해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어서 여성 골퍼분 스윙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네. 자, 백스윙을 하시기 전에 하프 스윙에서 한번 멈춰볼까요? 스톱. 자, 조금만 내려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팔이 지면과 평행을 이룬 상태에서 이 클럽의 끝에서부터 과연 포인트하고 지점이 어디인지를 체크해 보면 되는데요. 약간은 처질 수 있기 때문에 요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손이 몸에서 멀어지게 되면 채가 누울 수 있으니까요. 이것만 주의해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어, 좋아요. 궤도 지금 되게 좋으셨어요. 이렇게 혼자서 연습하실 때 어떤 게 맞고 아닐까 헷갈리실 때 이런 간단한 도구를 이용해서 혼자서 연습을 하신다면 드라이버 스윙에 대한 이해 더 빠르게 되실 거예요. 화이팅!